안녕하세요. 인생 성공플랜 인플입니다. 젊었을 때 돈이 없으면 조금 불편할 뿐이지만 창피하거나 비난받을 일은 아니죠. 나이를 먹고도 이룬 것 하나 없이 돈도 없는 인생이라면 자신의 책임이겠죠. 창피하고 비굴할 겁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인구수가 줄어든다는 것은 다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저출산, 고령화 문제로 한국이 경제 위기에 빠질 수도 있다는 뜻이죠. 반대로 미국의 인구는 점점 늘어나고 있죠. 사람이 경제를 만들고 이끄는 것입니다. 사람이 모이는 곳에 돈이 모이는 법이죠. 승률이 높은 시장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한국 주식의 일 등 기업인 삼성전자를 매수하죠. 삼성전자가 좋고 유망한 기업인 건 다들 알고 있죠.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하지만 한국 주식에서 일 등입니다. 그래프를 보면 알 수 있듯이 미국의 주식시장은 한국에 비해 이십 배가 더 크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자본이 확보가 된다는 것이겠죠. 삼성전자도 좋지만 우물 안에 개구리가 되지는 말아야 합니다. 전 세계의 경제를 움직이는 것도 미래의 경제를 움직일 수 있는 기술도 미국에서 이끌어가기 때문에 그냥 미국에만 투자해도 한국 시장에서 스트레스 받으며 열심히 공부하고 트레이딩하는 것보다 더 나은 수익을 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여러분, 미국 시장은 한국 시장에 비해 엄청난 규모를 보여줍니다. 한국 시장에서 시가총액이 작으면 그에 따른 부작용이 있죠. 바로 세력들이 주가를 올리고 내리며 장난을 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이슈였던 주가 조작 사건 등 한국의 주식은 이러한 주가 조작 범죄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죠. 반대로 미국 시장은 시가총액이 국내 주식보다 높아서 세력들이 함부로 주가 조작을 할 수 없습니다. 사실 엄두도 못 낸다고 표현하는 게 맞는 거겠죠. 실리콘밸리에서 수없이 많은 혁신 기업들이 탄생하고 있으며 이런 기업들에 투입되는 자금이 상당하죠. 한국 주식의 대기업처럼 기업을 분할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기업의 가치는 보존되겠죠. 세계를 주름잡는 기업들은 미국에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 주식시장의 큰 장점은 바로 투명성입니다. 미국의 규제 당국은 투자자를 보호할 뿐만 아니라 효율적인 경쟁 환경을 만들기 위해 상장사에게 방대한 정보를 요구하죠. 기관들과 일반 투자자 간에 알아낼 수 있는 정보가 거의 동일합니다. 기업의 가치를 보고 투자하는 투자자를 위해 매 분기에 요약된 버전의 보고서를 보여주고 있으며 씨이오는 기업의 전략과 추구하는 가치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쉽고 간단하게 이야기하죠. 미국 주식은 정직합니다. 실적에 따라 주가는 따라오죠. 그렇기에 투자 공부는 해야 합니다. 남들이 이게 좋다 저게 좋다 해서 아무런 지식도 없이 무지하게 따라다니다 보면 자극적인 뉴스들이나 변동성에 흔들려서 손절을 해버리는 경우도 생기겠죠. 반면에 내가 투자 공부를 하고 투자를 했다면 그 기업의 성장성과 가치를 보고 투자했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추가 매수를 통해서 나중에 내 자산이 크게 불어나 있겠죠. 가치 투자를 하는 사람이라면 미국 주식에 투자해야 합니다. 혹시라도 여러분 중에 주식 투자로 큰 돈을 잃으셔서 주식은 쳐다도 보기 싫다고 투자를 멈추시면 안 됩니다. 계속 투자를 하면서 경험치를 쌓고 공부를 통해서 나만의 올바른 투자법을 만들어야 하죠. 근로소득만으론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없기 때문에 근로소득으로 벌어들인 자산을 증폭시켜야 합니다. 머지않아 다가올 노후를 위해서 젊었을 때부터 준비를 시작해야 합니다. 아직 먼 미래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나의 노후는 지금도 천천히 빠르게 다가오고 있죠. 준비된 자와 준비되지 못한 자는 시간이 흐를수록 그 차이는 명확하게 드러나겠죠. 그때 가서 후회하면 이미 늦은 겁니다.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투자를 통해 나의 자산들이 나를 위해서 끊임없이 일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